이렇게 물 한 병을 가져왔어요. 이 물은 마시려면 이런 통이 필요하니까 물통에 담은 것뿐이에요. 물을 마시고 싶은 사람은 이 물을 마십니다. 다 마시고 나면 이 페트병은 어디로 가죠? 우리 교회 일 층에 올라가면 쓰레기장이 있어요. 그리 갑니다. 지금 제가 마셨던 이 물이 바로 페트병 같은 우리 육체 속에 들어있는 영혼입니다. 여러분 육체는 다 이 페트병 같아요. 영혼을 담기 위해서 지금 있는 것뿐이에요. 근데 물을 다 마시고 나면은 이 페트병은 쓰레기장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이 영혼과 육체의 관계입니다. 하나님께서는요, 우리에게 얘야, 육체가 네가 아니야. 네 속에 들어있는 영혼이 진짜 너야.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고 내가 그랬잖아. 그러니까 너의 실체는 네 속에 들어있는 영이 바로 너라는 사실을 깨닫고 너 영을 위해 살아야 돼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천년 만년 살 줄 착각을 하고, 그래서 다행히 예수를 믿긴 했는데 예수를 믿으면서도 자기 영을 위해서 살지 않고 이 페트병 같은 육체를 위해서만 살아가는 그런 안타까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것입니다.